할렐루야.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새벽 기도회를 통해 우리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보며 또 우리 서림교회에 보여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 모두가 묵상하며 우리들의 삶에 육적인 것들은 다 비워지고 또한 예수님으로 채워지는 거룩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에 드려진 모든 헌금들은 영남지방의 산불 피해를 당한 우리 분들을 후원하고 또 그분들에게 전액 드려집니다. 축복을 흘려보내는 이 거룩한 일에 우리 모두가 마음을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임동예배당 본당으로 올라오면서 아마 여러분, 어, 계단 위에 세워진 십자가, 그리고, 그리고 십자가로부터 계단을 타라 일 층까지 흘러내리는 붉은 천을 아마 보셨을 것입니다. 이 붉은 천은 십자가에서 흘러내리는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친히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새 생명이 임하였고 그 생명이 지금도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계단 위에 세워져 있는 십자가는 골고다 언덕을 상징합니다. 골고다는요, 해골의 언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죽음을 상징하는 곳이죠. 죽음을 지배하는 골고다 언덕, 슬픔과 저주가 가득했던 그 골고다 언덕 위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골고다는 이제 생명의 언덕, 구원의 언덕, 부활의 언덕, 소망의 언덕으로 변화된 줄 믿습니다. 누구든지 골고다에 세워진 십자가를 바라보면 생명을 얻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곳에 있는 우리들 가운데 그 어떠한 분이 만약 내 삶이 골고다의 자리처럼 죽음과 절망 그리고 실패와 고통이 지배하고 있다라면 그곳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들의 삶을 부활과 생명 그리고 승리와 영광으로 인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 층 계단에 보면 의자를 하나 두었습니다. 그 의자에 앉아서 십자가를 보게 되면 올려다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잠깐이라도 성전에 나오셔서 의자에 꼭 한번 앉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하는 붉은 천을 따라 우리들의 눈이 십자가를 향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묵상에 도움이 좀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누는 이 세 개의 처소에 대한 요 짧은 묵상집을 또한 이렇게 의자 앞에 있는, 어, 탁자에 비치해 놓았습니다. 보혈과 십자가를 묵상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너무나 소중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실 만큼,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실 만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소중합니다. 어, 주일에 보던 화장한 얼굴과는 조금 다른 얼굴이어서 당황스럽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 옆 사람을 바라보면서 축복하겠습니다. 성도님은 소중한 분입니다. 평소에 잘 모르던 얼굴이 보여서 놀라셨겠지만, 네, 우리 서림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소중한 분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무엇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유, 사회적인 위치 때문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소중한 존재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 오늘부터 이제 금요일까지 비아돌로로사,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 걸으셔, 걸으시면서 지나갔던 열네 개의 처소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당으로 올라오는 계단에 보게 되면 십자가 양쪽 벽에 열네 개의 처소에 대한 성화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예배 전후에, 어, 계단을 오르내리면서 꼭 잠시라도 멈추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보혈 그리고 구원을 향한 열네 개의 처소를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늘 바쁘잖아요. 바쁘게 바쁘게 살아가는 중에 요 고난주간만이라도 잠깐이라도 멈추어서 십자가를 올려다보고 예수님의 그 열네 개의 처소를 묵상을 하다 보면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여정으로 첫 번째부터 세 번째 처소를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나누어 드린 소책자에 보시면 첫 번째 세 개의 처소가 그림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먼저 세 개의 처소와 관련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처소는 사형을 언도 받으시는 곳입니다. 누가복음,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첫 번째 비아돌로로사 구원의 길을 향하여 걸으셨던 그 첫 번째 장소는 바로 사형을, 사형을 언도받으신 곳입니다. 빌라도 앞에서 예수님은 죄가 없다라는 사실이 반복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노라 라고 말했지만 성난 군중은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대제사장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던 대제사장들조차 하나님을 왕이라 고백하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황제가 우리의 왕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예수님께서는 가시관을 쓰고 채찍에 맞으셔야 했지만 우리 주님은 아무런 잘못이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을 고소했던 모든 내용들도 모두가 억지스러웠고 재판의 과정 모든 것이 다 억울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재판의 시종일관 침묵으로 일관하셨습니다. 자신을 충분히 변호할 수 있었고 자신의 죄가 없음을 충분히 항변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억울함을 해명하려고조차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해명해도 달라질 것이 없다라는 체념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죄가 하나도 없는 분이 죄인의 자리에 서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침묵하시며 아무런 말씀 없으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 속에 레위기 일 장에 기록된 번제물이 떠오릅니다. 침묵 속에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는 제물이 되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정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십자가의 길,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완전한 사랑을 이루려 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결혼하고 나면 귀머거리 삼 년, 벙어리 삼 년, 장님 삼 년, 그러다 보면 십 년 지나고 이십 년 지나고 그렇게 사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 말이 처음에는 농담처럼 들렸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 참 지혜로운 말입니다. 살다 보면 말을 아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진실을 말한다고 해서 늘 좋은 결과가 따라오는 것도 아니고, 옳은 말을 한다고 해서 상대방의 마음이 닫혀 있을 때에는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만 주게 되더라고요. 우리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 진리를 말할 수 있었고, 우리 예수님 스스로가 진리 자체였지만 어떤 순간에는 침묵으로 사랑을 선택하셨습니다. 억울함을 해명하려고 하지 않으셨고, 모욕을 반박하려고 하지 않으셨고, 침묵 속에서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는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침묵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 앞에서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작은 억울함도 참지 못해 한마디 하고, 사소한 상처도 그냥 넘기지 못하고 설명하려 애쓸 때가 많지는 않았습니까? 우리 예수님의 침묵은 무능함의 침묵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사랑하기 때문에 침묵했던 것입니다. 때로는 침묵이 더 큰 메시지를 전달하고 말을 아끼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지키는 길이 될 수 있음을 주님의 모습을 통해 새삼 발견하게 됩니다. 혹시 억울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분이 있습니까? 직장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말해봤자 이해 못해줄 거야 라고 하는 상황 말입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침묵하셨던 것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때로 말하지 않고 견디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실 수 있었지만 우리를 위해 침묵하셨습니다. 이 고난주간 예수님의 침묵 앞에 머물러 보시기 바랍니다. 억울함을 다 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해명하지 않아도 우리의 주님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침묵은 해명이 아니라 헌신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억울함 대신에 사랑함을 선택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처소입니다. 두 번째 처소에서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고 하는 곳에 나아가시니. 아멘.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를 남에게 미루지 않으셨습니다. 사랑은요, 대신 져줄 수 없는 무게를 내가 직접 감당하는 것입니다. 사랑은요, 말로만 표현되지 않습니다. 진짜 사랑은 무거워도 그 짐을 끝까지 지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도 내 십자가를 졌단다. 너 혼자 그 짐을 짊어진 것 아니란다. 예수님은 우리의 고통의 자리에 함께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하늘 높은 곳에서 우리를 바라보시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보다 더 무거운 짐을 짊어지셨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지신 예수님의 모습 속에 레위기 일 장의 번제물이 떠오릅니다. 번제물은요, 전부를 불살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일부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다 드리는 제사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로마 군인들에게 채찍을 당하신 바로 그 상태로 힘이 다 빠지고 몸에 상처가 난 그 모습 그대로 자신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스스로 짊어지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 걸어가셨습니다. 그 누구도 대신 져줄 수 없는 모든 인간들의 죄의 짐, 죄의 무게, 고통의 무게를 끝까지 책임지신 사랑이 바로 십자가에 녹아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너 잘하면 내가 너 사랑할게, 이러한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랑은 설령 내가 나를 배반할지라도, 내가 나를 외면할지라도 나는 끝까지 너를 위해 나를 불태울 거다 라고 말씀하시는, 자신의 전부를 다 소진하여 태워버리셨던 그러한 사랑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억울하고 무시를 당해도 사랑하기 때문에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외면과 우리의 냉랭함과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무지 가운데서도 우리 예수님은 끝까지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누군가의 짐을 대신 져줄 수 없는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 예수님은 너를 위해 내가 진다라고 말씀하셨던 분입니다. 그렇기에 골고다 언덕은 예수님 때문에 단순한 형벌의 장소가 이제는 아닙니다. 그곳은 사랑이 끝까지 걸어간 장소로 바뀌었습니다. 사랑은 계산하지 않고, 사랑은 조건을 달지 않고, 사랑은 상대방의 형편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나는 너를 위해 여기까지 온다 라고 말씀하시며 묵묵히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이 오늘도 우리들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짊어지어야 할 십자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가정의 책임일 수도 있고요, 관계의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나조차, 나 자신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삶의 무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먼저 그 길을 걸어가셨고 지금도 우리 곁에서 그 길을 함께 걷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서림의 성도님들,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분처럼 사랑의 십자가를 지고 조용히 그러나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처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시다 힘에 겨워 처음 쓰러지셨던 장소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로 오 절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향해 나아가시던 그 길 위에서 십자가의 무게, 모든 인간들의 죄의 무게를 이기지 못해 쓰러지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넘어지셨던 것입니다. 전능하신 분이 쓰러지셨던 것입니다. 죽은 자를 일으키셨던 바로 그 능력에 하나님이 쓰러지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넘어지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넘어지는 것조차 우리를 향한 사랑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흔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안 넘어지겠지. 하나님을 믿는데 왜 시험 들어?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기 때문이야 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참된 믿음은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서는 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첫 번째 넘어짐은 인간의 연약함을 안고 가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의 발자국입니다. 무거운 십자가에 지치고 채찍에 맞아 힘이 빠진 육신이 바닥에 쓰러진 그 순간에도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을 결코 놓지 않으셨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모든 일에 우리와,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넘어진, 우리 앞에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다가 넘어진 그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넘어져도 괜찮아. 쓰러질 수 있어.
살다 보면 다 그런 때가 찾아오는 거야 라며 위로해 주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넘어지는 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다시 일어나는 것이 우리가 가진 믿음인 것입니다. 십자가를 진 채 땅바닥에 쓰러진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 모두의 눈물을 끌어안고 계시는 주님의 모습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에 대해 동정하시며 긍휼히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넘어진 우리를 향해 예수님은 너는 왜 또 쓰러졌니? 라고 말씀하지 않고 나도 여기에 쓰러졌었단다. 우리 같이 일어나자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는 또 넘어지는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쓰러지는 순간이 있을 수 있고 우리의 믿음이 약해서 또는 세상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너무 강해서 휘청거리며 쓰러지고 넘어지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실수하고 자책하고 다른 사람에게 이해받지 못해 지치는 그러한 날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다시 일어나 걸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힘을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넘어지셨던 그 모습은 우리의 넘어진 자리를 사랑의 땅으로 바꾸어 주시는 예수님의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넘어졌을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우리의 주님이 바로 그 자리에서 넘어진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며 넘어진 우리에게 손을 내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비아돌로로사 열네 개의 처소 가운데 세 군데를 둘러보았습니다. 사형 언도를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첫 번째로 넘어지셨던 예수님, 모든 오해를 침묵 가운데 소화하셨던 예수님, 사랑으로 끝까지 책임지셨던 예수님, 우리의 연약함을 향해 손을 내밀어 주시는 예수님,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러한 예수님이 필요하다라면 그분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 나도 작은 예수가 되어 때로는 침묵으로 오해를 소화시켜버리고 때로는 사랑으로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가며 때로는 넘어져 있는 누군가를 향해 사랑의 손을 내밀므로, 내밀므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도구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짊어지셨던 십자가는 더 이상 예수님만의 십자가가 아니라 오늘 나의 십자가로 변화되어 우리들의 삶을 통해 구원의 영광이 온전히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